예, 부산 남구갑 출신 박수영입니다. 오늘 종합정책 질의니만큼 간단간단하게 몇 가지 정책 질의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사진을 한번 봐주시면 이게 저 지난주 토요일 날 카카오 불통을 초래한 에스케이씨엔씨 판교 화재 현장 사고, 어, 사고 현장입니다. 아마 이제 끝나고 나면 정리가 되고 나면 백업 데이터 센터를 만들게 될 텐데 이거를 에너지 다 소비 지역인 판교에 다시 만드는 우를 범하지 않도록, 다시 말해서 수도권이 아니라 에너지 생산을 많이 하는 지방으로 갈 수 있도록 어, 장관님께서 좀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전기료의 지역별 차동요금제 제가 주장했는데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고 하신 만큼 이거를 포함해서, 포함해서 지역으로 어, 갈 수 있도록 어, 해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전력산업 구조 개편 기본계획을 우리가 구십구 년도에 세웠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 한전의 독점에서부터 우리 지금 발전 경쟁을 하고 있는 이 단계로 와 있는 상황이고요. 삼 단계 도매 경쟁, 사 단계 소매 경쟁으로 가야 되는데 선진국 중에서 사 단계까지 가지 않은 나라는 거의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에너지 후진국이라고 하는 일본마저도 이천십육 년에 소매 경쟁까지 다 넘어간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이천일 년도에 우리가 이 단계 하고 나서 진도를 못 나간 게 발전 노조의 반대가 심해서 못했는데 장관님께서 잘 그 조절, 조율하셔서 어, 우리 윤석열 정부의 새 정부의 에너지 정책 기본 방향이 경쟁과 공정의 원리에 기반한 전력시장 구축입니다. 어, 인수위 보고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이걸 중심으로 해서 전력산업구조 개편을 윤석열 정부가 끝나는 오 년 뒤에는 뭔가 좀 진척이 있도록, 어, 추진을 해주시기 바라고, 그 추진 계획은, 어, 서면으로 답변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그 지방자치 분권 및 지역 균형 발전을 한 특별법안, 이거 지금 입법 예고를 산자부에서 하셨습니다. 어, 이 내용을 보면 지방으로부터 지방발전 종합계획을 받아가지고 중앙에서 지방시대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이걸 제대로 하는지 지방을 평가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들어있는 법안입니다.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건 여전히 중앙 중심의 사고라고 생각합니다. 지방이 자기 지역에 가장 필요한 사업이 뭔지는 누구보다 잘 압니다. 지방이 할 수 있도록 하고 중앙은 예산을 지원하고 제도를 풀어주는 방향으로 가야지, 중앙이 수립해놓고 이걸 평가해서 우리 계획대로 안 따라온다. 이렇게 되면, 어, 지방의 투자 우선순위가 완전히 왜곡되는 현상을 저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산자부가 엘리트 공무원들로 짜여져 있지만 지방도 바보는 아닙니다. 자기 지역에 필요한 사업, 자기 지역에 제일 적합한 사업은 지역이 더 잘 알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까 우리 신영대 의원님 질의하신 것과 관련돼서 이 새만금 발전 사업, 이게 이제 박근혜 정부 때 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우리 산자부 직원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어, 이게 어느 정부에 생긴 건 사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팩트는 알아, 아셔야 될 것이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산자부에서 발전사업 허가를 내준 건 사실입니다. 이거는 세계풍력협회 부회장하던 원로 손충열 교수한테 내줬는데 보시다시피 그 뒤로 아무런 진전이 없다가 속도를 내게 된 것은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 문재인 대통령께서 새만금에 가서 재생에너지 비전 선포식을 하시게 됩니다. 그때서부터 속도를 많이 내가지고 육 개월 뒤에 제일 중요한 결정이 대통령 가시고 나서 육 개월 뒤에 이루어지는데 그게 빨간 글씨로 된 새만금 개발청에서 공유 수면 점사용 실시계획 승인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제일 핵심적인 승인 사항인데 이게 문재인 정부 때 이루어졌고 그 뒤로 빠른 속도로 진행이 돼서 더 지오디라고 하는 그 문제에 백 퍼센트 가족회사들이 설립이 되고 주식 양수인가 계획이, 계약이 체결되고 금년 유월에 태국계 기업하고 주식 매매 칠천이백 배를 뻥튀기 하는, 어, 체결이 이루어졌다. 이런 사실을 우리 산자부 공무원들 정확히 알아야 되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어, 우리 장관님 저 행시 수석도 하시고 하버드 박사시라서 이거 책을 보셨을 것 같아서 여쭙습니다. 마리아나 마추카토 기업가형 정부 혹시 이 책 읽어보셨습니까?
예, 뭐 제 전공 분야 책이라서 읽었습니다.
예, 그 이 책의 핵심 그 개념이 인내자본 아닙니까? 그죠?
예, 그렇습니다.
인내자본. 이 책에서 인내자본의 대표적인 상품으로 인정한 게 뭔가요?
어, 이 책은 애플에 관한 예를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티브 잡스의 아이폰입니다. 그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스티브 잡스만 인내자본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인내자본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바로 원자력 연구소입니다. 원자력 연구소는 우리나라 매우 가난한 일 인당 지디피 팔십 불 할 때 오십구 년에 이승만 대통령의 혜안으로 세운 것인데 안타깝게도 이게 이 인내자본을 활용하지 못하고 지금 망가지고 있는데 장관님 오셨으니까 이 생태계 살리고 원전산업 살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의원님, 뭐, 의원님 말씀하신 간단히 간단히 답을 드리겠습니다. 어, 데이터 센터 분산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제 생각엔 지역적으로 데이터 센터가 몰려 있으면 재난이나 아, 그, 어, 공격에 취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는 어, 전력 이외 어, 고려에서도 전국적으로 분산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경우에는 분산 에너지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거양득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데이터 센터는 가급적 어, 지역 분산을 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한번 어, 관련 제도를 어, 검토해 보겠습니다. 어, 전력산업 구조 개편 관해서 이제 도소매 경쟁 체제가 아직 제가 가지 못하는 이제 어, 어, 곳인데요. 이 부분은 사실 논란이 상당히 많아서 저희가 한번 어, 깊이 있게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단기간에 결정을 내리기 어렵지만 중장기적으로 어, 그 결정을 할 수 있는 기본 어, 연구를 저희가 한번 어, 그 검토해 보겠습니다.
지방균형 발전에 관해서는 지역이 우선이 된다, 지역, 지역이 주도해야 된다는 데서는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top-down식의 그 지역균형 발전이 아, 성과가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다 이렇게 아, 생각되기 때문에 지역에서 규제를 어떻게 해소하고 어떤 사업을 할 거라는 것을 제시하면 정부가 그에 맞춰서 지원하고 아, 제도를 고쳐주고, 아, 그렇지만 정부 지원에 대해서는 약간의 그 결과를 또 정부가 아, 평가해서 피드백도 주는 아, 그런 식의 그 어, 같이 협력해 나가서 하는 방법을 저희가 고, 어, 고민하고, 고민하겠고요. 풍력산업, 어, 새만금 풍력산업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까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조사를 해서 어, 행정 차원에서 할 어, 제재가 있다면 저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갖고 있는 많은 그 기술이나 인내 자본을 저희가 아, 잘 활용하고 키워나가야 된다는 공감하고요. 예, 원자력 분야의 연구 역량이나 또는 연구기관들의 그 수준 이런 걸 높이는 데도 앞으로 관심을 갖겠습니다.
예, 박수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